아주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부부가 살았다. 금슬이 좋기로 소문난 인꼬 부부였는데, 그런데 딱 한 가지 슬픈 사연이 있었다. 슬하에 자식이 없는 것이었다. 부인의 나이도 이제 40이 다 되어가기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,
너무 낙담 마시오, 부인. 비록 내 대는 끊기겠지만 우리는 서로 이렇게 아끼고 사랑하지 않소이까. 부인과 함께하기에 나는 여한 없소이다.
하면서 서로를 달래는 부부였지만 마음은 늘 편안하지 않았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길에서 어떤 이상한 장사치를 만나게 되는데, 뭔가 요상한 느낌을 풍기는 그 장사꾼, 대뜸 품에서 감을 하나 꺼내는 것이었다.
저기 인상 좋으신 분, <laughs> 이 감 하나만 사주시지 않겠습니까? 제가 요 며칠 물건을 하나도 못 팔아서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요.
그럼 그 감을 먹으면 되지 않소?
아, 그러면 되겠지요. 아, 그런데 이게 보통 감이 아니거든요. 죽어가던 이가 먹으면 새 생명을 얻고,
아니, 그니까 그럼 그 감을 먹으면 되지 않소?
그뿐만이 아니라 아이를 못 가지는 여자가 먹으면 아이를 잉태하고 또 어디 보자.
자, 잠깐. 방금 뭐라고 했소이까? 아이를 가진다고? 그게 말이 되나? 이거 사기꾼 아니야? 어디서 약을 팔아?
전 감을 파는 겁니다.
그렇게 허황된 말로 꼬드겨서 물건을 비싸게 팔아먹으려는 개수작이겠지.
한 푼입니다.
뭐야, 개싸잖아? 당장 하나 주시오.
그렇게 속는 셈치고 감을 산 남편, 집으로 돌아와서 부인에게 먹이는데,
부인, 이 감을 먹어보시오. 이 감을 먹으면 아이를 잉태할 수 있다고 하오.
먹기만 하면 아이를 잉태하는 감이라니 쉽사리 믿기 힘든 소리였다. 부인은 그 말을 믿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남편의 성의를 봐서 맛있게 먹는데 존내 떫어서 먹을 수가 없었다. 먹다가 먹다가 반쪽까지는 먹었는데 나머진 도저히 못 먹겠더라는 것이었다. 일단 넣어두고 나머지는 다음날 먹기로 했다. 그런데 그날 밤 쥐새끼 한 마리가 그만 그 감 반쪽을 먹어버린 것이었다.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부인은 진짜로 아이를 임신했다. 장사꾼에게서 샀던 그 감이 정말로 효과를 본 것일까? 어쨌거나 부부는 너무나도 기뻤더랜다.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를 출산하는데 아이를 본 부부는 경악을 금치 못했다. 아이는 몸이 반쪽이었던 것이었다. 감돌이 이야기는 경기도 양주지방에 내려오는 민간 설화입니다. 감돌이, 감동이 혹은 반쪽이라고도 불리는데요.
정체불명의 감장수에게서 구매한 신기한 감을 온전히 다 먹지 않고 반만 먹어서 신체의 모든 기관이 반만 있는 것이 특징이지요. 근데 감장수 이 새끼 주의사항을 제대로 설명해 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무튼 이렇게 반만 있는 몸뚱어리에도 불구하고 힘이 아주 셌다고 하죠. 감돌이를 싫어하는 마을 사람들 몇몇이 감돌이를 골탕 먹이려 한 적이 있습니다. 숲으로 불러내서 감돌이를 나무에 묶어놓고 돌아온 거죠. 그런데 감돌이는 묶인 그 상태로 나무를 뽑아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. 감돌이는 생김새 때문에 장가를 들지 못하고 있었는데 건넌마을의 한 처녀를 보고 한눈에 반하고 말죠. <laughs> 한눈에 반한다니 뭐 당연히 한눈이겠죠. 아무튼 그 처녀와 결혼하고 싶어 하는데 당연히 그 처녀의 집에서는 강력하게 반대합니다. 그랬더니 이 감돌이가 꾀를 써서 그 가족들을 농락하고 처녀를 납치해옵니다. 이처럼 감돌이는 비록 몸은 반쪽이지만 힘도 장사였고 머리도 꽤나 좋았던 걸로 보입니다. 근데 자기 청혼 거절했다고 그 가족들 농락하고 여자 납치하는 거 보면 역시 인성 또한 반토막이 나 있다는 게 분명해 보이죠. 한 판본에 따르면 납치된 처녀가 감돌이의 정성에 감동해서 감돌이의 사랑을 받아준다는 내용도 있는데 이건 뭐 스톡홀름 증후군인가? 그제서야 감돌이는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만약 그의 어머니가 감을 반쪽만 먹은 게 아니라 온전하게 감을 전부 다 먹었다면 세상을 뒤바꿀 수 있는 큰 인재가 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. 온몸이 반쪽만 남은 요괴, 감돌이 이야기였습니다.